예, 요즘 방콕의 5성급 호텔들은 이와 같이 방문에 스티커를 붙여놨습니다. 이 스티커의 의미는 이 방은 완벽하게 소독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안심하시고 방을 이용하라는 의미입니다. 오케이. 제가 지금 보여드릴 방은 그랜드 헐리우드 룸입니다. 그랜드 헐리우드. 룸 사이즈는 32 square meter입니다. 32 square meter. 자, 방 번호 확인 들어갑니다. 방 번호는 3815호입니다. 자, 이제 방에 딱 들어가면 침대가 보입니다. 왼쪽에는 옷장이 보이고요. 우측에는 욕실이 여기는 옷장 다음에 있네요. 침대 앞쪽에. 자, 그러면 창문 쪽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서 보면 어둡기 때문에. 자, 여기 제가 구석에 섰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것은 이 방의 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king size bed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침대 앞쪽에서 보면 비스듬히 TV가 있고요. 우측에는 이렇게 멋지게 방콕을 감상할 수 있는 대형 유리창이 있습니다. 자, 이 침대 왼쪽에는 이와 같이 1인용 안락의자가 있어서 바깥에 멋진 방콕 city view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방콕의 중심부이기 때문에 방콕의 발달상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방콕 여행 중에 방콕이 어느 정도 발달된 국가인지 이해할 수 있는 좋은 위치라고 봅니다. 자, 이제 저는 이 방에서 미니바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미니바를 열면은 미니바에는 이와 같이 맥주하고 콜라, 사이다, 와인, 주스 등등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위에 보면은 이거는 각 물품의 요금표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와인 글라스하고 맥주잔, 뭐 기타 잔들이 많네요. 자, 여기는 커피하고 차 세트입니다. 다 무료고요. 여기 컵이 있습니다. 자, 밑에는 다시 생수 2개가 있고요. 커피 포트가 있고요. 아이스박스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가면 closet, 옷장 부분이 있는데요. 예, 옷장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This one just mirror only ค่ะ
아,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This one open open closet.
예. 자, 여기가 옷장인데요. 예, 여기가 먼저 안전금고가 있고요. 왼쪽에는 이와 같이 목욕 가운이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래는 이와 같이 1인용 실내 두 컬레가 있고요. 자, 위에는 역시 옷걸이가 있죠. 자, 열어보니까 여기에는 laundry bag이 있습니다. Laundry bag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것은 헤어 드라이어기입니다. 헤어 드라이어기.
This one just touch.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저는 여러분들에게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센타라 그랜드 호텔은 renovation이 끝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욕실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방콕 5성급 호텔 중에서 손가락 안에 꼽힐 겁니다. 이 욕실의 고급스러움이. 자, 앞에 보면은 이와 같이 고급스러운 욕조가 갖춰져 있습니다. 이렇게 욕조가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이렇게 목욕 용품이 있고요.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자, 샤워 부스 한번 볼까요? 자, 샤워 부스, 이와 같이 샤워 부스가 있고요. 자, 위에는 샤워기가 달려서 레인 샤워가 가능합니다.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대용량 샴푸하고 컨디셔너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세면대가 있고요. 왼쪽에는 생수 두 개하고 컵이 있고 세면도구가 갖춰져 있습니다. 치약 칫솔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치약 칫솔 필요 없고요. 자, 역시 수건이 있고요. 역시 body wash 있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충분히 수건이 갖춰져 있습니다. 밑에 또한 체중계가 이렇게 있어서 몸무게를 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가면 이와 같이 좌변기가 있어서 상당히 편리하고요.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분하게 볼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에게 욕실을 설명했습니다. 욕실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욕조하고 샤워부스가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구조가 많지 않은데 여기는 욕조하고 샤워부스가 별도로 되어 있고 화장실도 별도로 되어 있죠. 이렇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간단히 설명하면 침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콕의 경치, 야경을 볼 수 있는 대형 거울이 있습니다. 앞에 그리고 TV가 있고요. TV가 있고 왼쪽에는 바로 고급스러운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문 들어온 있고 우측에 이와 같이 옷장에 해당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미니바가 있습니다. 오케이, 가!